네, 안녕하십니까, 제스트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어, 새로 나온 외부 배면 섬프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clears throat> 외부 배면 섬프는 저희 제스트의 시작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처음 시작이 이 제품으로 시작돼서 지금껏 제스트가 쭉 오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 저에게는 굉장히 어, 뜻깊은, 네, 버릴 수 없는 모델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만큼 노하우가 있다는 거죠. 예, 그리고 저희 제품이 뭐 많은 부분 조금 조금씩 업그레이드가 됐었지만 이번 제품은 특히나 어, 저희 임주임이라는 저희 그 직원이 말하기를 역대급이라고 하시, 하길래 제가 그 역대급이라는 말에 어울릴 수 있도록 아주 작은 부분까지 많은, 예, 변화를 줘봤습니다. 굉장히 괜찮고 뭐 나쁘지 않은 그런 선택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뭐 제품은 해수용, 담수용 두 가지 크게 분류가 되고, 그 다음에 사이즈는 육백 사이즈, 그 다음에 사십오 큐브. 네, 육백은 육백, 사백오십, 사백오십 수조에 맞는 그 스탠다드 사이즈 있죠. 그 두자 광폭이라 그러죠. 그 사이즈랑 사십오 큐브랑, 예, 두 가지가 이제 주력으로 갈 거예요. 그러면 두 가지가 또 해수용으로 담수용으로 나눠지겠죠. 어, 해수용, 담수용은 차이가 많습니다. 뭐 격벽 구조도 나중에 도면을 올리겠지만 격벽 구조도 차이가 많이 나고, 해수, 담수용에는 특히 뭐 aeration 라인이, 예, 여과칸 바닥에 내부, 저희 시가렛 내부 배면처럼요, 예, 그런 식으로 저희가 적용을 했, 해뒀기 때문에 뭐 여과 효율은 뭐 외부 여과기 이런 것들하고는 뭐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좋을 겁니다. 네, 그건 자신하고요. 그리고 외부 배면 섬프는 걸이식 여과기가 아니에요. 어, 뒤쪽에 놓고 쓰는 거예요, 바닥에. 그러니까 수조 높이가 여기라면 배면 섬프 높이도 여기야, 여기여야 된다는 거죠. 이게 수조 높이가 여기인데 배면 섬프가 이렇게 매달려 있다. 그럼 배면 섬프가 물이 들어가면 무게가 굉장히 나가기 때문에 수조에 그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실리콘 쪽에. 그래서 뒤에 놓고, 예, 그 수조 높이에 맞게끔 그 저희 배면 섬프를 만약에 커스텀으로 제작할 때 수조 높이를 알려주시면 저희가 거기에 맞게끔 그 조절을 해서 제작을 해요. 그러니까 그 거기에 딱 놓으면 이제 수조에는 전혀 걸리지 않습니다. 어, 그러면 좀 디테일하게 저희가 보여드릴 테니까요. 앞으로 와주시면 저희가 뭐 부속품이라든지 기본 구성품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기, 그 기본 구성품은 어, 배면 섬프 본체죠. 네, 외부 배면 섬프. 그 다음에 뚜껑. 뚜껑은 두 개로 나뉘어져 있어요. 네, 해수용은 여기 보시면 R, R need라고 이렇게 각인이 돼 있고, 담수용은 그냥 need라고 각인이 돼 있어요. 그리고 해수용은 양말 필터 전, 그 양말 필터 전 칸이, 양말 필터 가기 전 칸이 스키머가 들어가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뚜껑에 이렇게 홈이 파져 있습니다. 이거 참고하시고요. 뭐 여름철에는 뭐 열어 놓으셔도 돼요. 예, 근데 뭐 닫아 놓으시면 아무래도 뭐 소금이 튀거나 뭐 물이 튀거나 담수의 경우 그런 걸 줄일 수 있으니까 그건 잘 감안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입수구 오버플로우 박스 세트, 그 다음에 요건 출수구입니다. 네, 출수구 세트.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펌프는 제외고요. 어, 여기 U자관, 그 다음에 실리콘 호스, 요렇게까지 저희가 동봉을 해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옵션은 여기 보시면 여과제 박스가 있죠. 여과제 박스 뭐 사십오 큐브에는 여기 하나가 들어가요. 네. 그 다음에 육백은 두 개가 들어가거든요. 요렇게 두 개가. 그런데 담수용 같은 경우는 스키머 칸이 이렇게 유동, 유동성 여과기를 돌, 여과제를 돌릴 수 있는 유동성 여과제 통이, 예, 옵션으로 들어가게 되죠. 보시면 이거 뭐 원시가래 때 <clears throat> 보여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뭐 유동성 여과제라든지 아니면 일반 여과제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요 밑에서는 aeration이 계속, 예, 폭기를 할 거니까요. 그리고 요 양말 필터, 요건 양말 필터를 구입하시면 요 가이드, 가이드랑 저희 필터, 그 다음에 뚜껑까지 이렇게 풀세트로, 예, 옵션에, 예, 옵션에 그 구성이 될 거예요. 그리고 스키머는 뭐 해수 같은 경우는 뭐 함께 샀을 때 저희가 조금 더 네고해서 세트화 시켜드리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거는 뭐 스토어팜에 옵션표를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양말 필터는 저희 양말 필터를 굳이 안 쓰셔도 됩니다. 그 네모난 수족관이라고 검색하시면 거기 스토어팜에 팔 점 팔 센티미터, 팔 점 팔 센티미터짜리 어, 작은 네모난 사각 필터가 있어요. 그거를 저희 이따가 안쪽에 격벽도 보여드리겠지만 거기 바로 꼽으셔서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거는 선택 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배면 섬프 바뀐 점에 대해서 좀 설명드릴게요. 뭐 여과제 박스 이런 거는 많이 보셨을 테니까 차차하고, 자, 육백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육백 기준에 기존에는 입수구 말고 출수구가 본체에 다 접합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뭐 이걸 뭐 옮기거나 뭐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탈착이 된다는 거예요. 네, 탈착. 그 다음에 입수도 마찬가지. 예전에도 탈착이 됐지만 이번에 오버플로우 박스는 앞쪽이 슬라이딩이 되죠. 이거는 뭐 저번에 영상을 보여드렸을 거예요. 네, 이렇게 분리가 돼요. 그래서 청소나 세척이나 아니면은 이 앞판을 나중에 뭐 나는 뭐 다른 색깔로 하고 싶어요 했을 때, 네, 충분히 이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출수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저희가 아주 신경을 많이 쓴 부분인데, 요게 이따가 저희 그 샘플로 돌아가는 영상을 보여드릴 텐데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여기 NEED라는 각인이 된 이, 이, 이거 앞쪽 이 판도 슬라이딩이 돼서 빠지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아크릴 특성상 좀 벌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될까요? 클램프, 예, 클램프라고 할게요. 락 클램프라고 할게요. 요걸 빼고 그 다음에 출수구 앞쪽이 슬라이딩이 돼요. 그래서 요, 요 판 색깔도 나중에 바꿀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청소도 간단하고 요것도 빠지거든요. 예. 다시 끼우고 슬라이드, 어휴, 슬라이딩을 하고 끼우고, 그 다음에 락 클램프를, NEED가 각인된 락 클램프를 여기 딱 꼽아주시면, 예, 출수구가 완성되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여기에 보시면 볼트가 하나 있죠. 요게, 요게 이 물이 나오는 이 타공을 미세하게 막을 수가 있어요. 쉽게 말하면 게이트 밸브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완전 오픈으로 해 놓을 경우 이 펌프에 따라서 여기서 떨어지는 낙차 소리가 좀 들리더라고요. 뭐 그게 뭐 괜찮다고 하시는 분이 있고 거슬린다고 하시는 분이 있어서 막 스펀지 같은 걸 막 대고 하셨잖아요. 이젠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여기 슬라이딩 되는 요 판을 밑으로 내리면, 밑으로 내리면 이쪽에 이제 출수구에 물이 차겠죠. 물이 차면 원하시는 만큼 소리가 안 나는 정도만큼 이렇게 맞추셔 가지고 이 수위를 올려주시면 거의 무소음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진짜로 뭐 이거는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저희가 여기에 저희 로고가 각인되어 있고, 그 다음에 태극기, 예, 태극기 모양이 각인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 이유는 음, 한국에서도 뭐 이 정도 제품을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던 것도 있고요. 뭐 자부심이 있거든요. 이게 뭐 어느 브랜드와 견주어도 예, 뭐 나쁘지 않다고 저는 자신하기 때문에 과감하게 이제 태극기를 모양을 그렸고, 그리고 뭐 건곤감리 요거 뭐 개수 보는 것도 한 번씩 보면은 뭐 우리나라 태극기가 뭐 어떻게 어디 어느 쪽 짝대기가 어떻게 갈라져 있거나 뭐 그런 걸 또 체크할 수 있으니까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하여튼 요렇게, 예, 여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락 클램프를 여기 꼽아 주시면 됩니다. 예쁘죠? 예. 자, 그러면 이제 세팅하는 법 가르쳐 드릴게요. 앞으로 오세요. 예, 처음에 물건을 받으시면 뭐 요렇게 받으실 겁니다. 본체하고 전부 다 따로 분리가 된. 근데 여기 보시면 저희가 어, U자관을 드린다 그랬죠. 그러면 기존에 뭐 십 와트, 지금 이거는 필그리 십 와트거든요. 뭐 칠 와트도 되고요. 뭐 시세 펌프 써도 되고 뭐 상관없습니다. 이 호스를 펌프 입수구에 꼽아주는 겁니다. 출수구에 꼽는 게 아니고 입수구에 꼽는 거예요. 입수구. 네. 요 꼽은 상태면 펌프가 이렇게 대부분 뒤집어질 거예요. 입수구에 꼽으면 이런 형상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여기 첫 번째 칸에 넣습니다. 이렇게 아, 내부 격벽부터 설명드릴까? 네. 이건 해수용인데요. 해수용 같은 경우는 보시면 요게 첫 번째 입수고요. 입수에서 넘어오겠죠. 그 다음에 이 격벽 밑에는 십자로 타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위로도 넘어오지만 밑으로도 지나가요. 네. 이렇게, 이렇게 볼까? 그 다음에 중간에 여기가 스키머 들어가는 칸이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여기 저희 양말 필터죠. 네. 그 다음에 다음 칸, 여과제 칸으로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쪽 중간에 좁은 칸은 히터 정도 거치하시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 또 여과제. 네. 그 다음에 담수용 같은 경우는 뚜껑을 열면 <clears throat> 안쪽에 보시면 저기 피팅이 보이실 겁니다. 저희가 실리콘 호스를 빼드렸거든요. 이쪽에도 마찬가지고 저기 있죠. 저기에다가 원하시는 콩돌을 꼽아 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어 마찬가지로 원시가래처럼 마찬가지로 뭐 blower나 뭐 에어펌프를 연결하시면 뭐 요쪽 요쪽에서 에어가 나오겠죠. 육백은 당연히 한 개가 더 나올 거고요. 네. 그런 식으로 격벽 구조가 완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뭐 여기 뭐 별거 아니지만 이런 디자인도 저희가 재밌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제 설명드릴게요. 설치는 먼저 물건을 받으시면 한번 세척하시고요. 한번 누수가 있는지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 그 다음에 이 펌프를 아까 꼽는 거 설명드렸으니까 첫 번째 칸에 집어넣습니다. <clears throat> 집어넣으면 여기 홈 있는데 이렇게 걸리겠죠. 그리고 여기 볼트 사이에 U자관이 이렇게 오도록 합니다. 원래는 이거를 저희가 음, 아크릴 파이프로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파이프로 하다 보니까 불편해요. 물론 이쁜데 쓸 때는 불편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호스로 한 거고요. 나중에 요거는 뭐, 뭐, 뭐 외경 이 파이프가 십오 파이거든요. 그러니까 실리콘 호스 뭐 십삼에 십칠 요 정도 되는 뭐 투명 호스나 아니면 뭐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원하시는 걸로 뭐 호스를 교체하는 것도 상관없을 겁니다. 저희는 블랙으로 제공이 될 겁니다. 그러면 받으신 여기 입수고 over float box, 여기 위에 그 이것도 마찬가지로 락 클램프를 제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앞판을 위, 위로 뺍니다. 이렇게 빼고 이렇게 호스를 요 안쪽으로 집어넣은 다음에 여기 볼트 두 개가 있잖아요, 그죠? 여기 보면 볼트 자리가 있을 거예요. 넣고 옆으로 옮깁니다. 딱. 그러면 이렇게 고정이 됐겠죠? 그리고 손으로 쪼으는 거죠. 이게 슬라이딩 되는 게 정말 편한 것 같습니다. 네. 쪼고 어느 정도 고정이 됐다고 생각되시면 슬라이딩을 위로 꼽아 주시는 겁니다. 쭉. 그리고 락 클램프는 나중에 요 U자관을 한번 뺀 다음에 이렇게 해서 고정을 시켜주는 거죠. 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설치가 끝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여기 슬라이딩 되는 요 판은 요게 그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이 수조보다 여기 오버플로우 박스에 낙차를 좀 주기 위해서, 유막 제거를 위해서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슬라이딩 판도 있어요. 이건 평상시에는 다 낮춰 놓으시고요. 그런 다음에 출수구, 출수구에 보시면 저희 각인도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오링이 보이시죠? 그러면 볼트가 네 개가 있습니다. 그 여기는 이제 나중에 보충 수통을 구매하셨을 때 볼탑을 달 수 있는 볼탑 프레임이에요. 요건 그냥 그대로 두시면 되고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나사 네 개가 풀릴 겁니다. 볼트 네 개가 풀리겠죠. 네. 볼트 이거 풀치다가 잊어먹지 마시고요. 그런 다음에 요것도 락 클램프를 제거하고 앞쪽에 슬라이딩 판을 빼고 요것도 뺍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볼트 구멍에 맞게, 예, 쪼아 주시는 거예요. 예. 대각선으로 먼저 쪼아 주시는 게 좋아요. 예. 이거 막 이렇게 막 죽자고 쪼으지 마시고요. 손으로 어느 정도 쪼으실 정도면 괜찮으니까요. 예. 수평 잘 맞게 잘 쪼아 주시고, 자, 여기는 시간 관계상 제가 삭제할게요. 어느 정도 쪼으면 이게 움직이지 않아요. 예, 그 정도로만 쪼아주시면 돼요. 아니면은 좀 불안하시면 일자 드라이브로 살짝씩만 토크를 줘서, 그리고 요걸 먼저 꼽으시고 물팀 방지 커버를, 그 다음에 슬라이딩을 꼽습니다. 네. 그 다음에 락 클램프를 채우는 거죠. 어. 그러면 끝입니다. 네. 락 클램프는 뭐 요렇게 하셔도 되고 뭐 요렇게 하셔도 되고, 그거는 원하시는 디자인으로 맞추시면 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더 중요한 요 엘보, 요거를 제가 챙겨 드릴 겁니다. 요거는 뭐냐, 제가 돌려보니까요, 어, 락 클램프를 뒤로 해야 되겠구나. 돌려보니까 어, 물이 너무 직선만 나오는 게 좀 싫을 때가 있더라고요. 좀 옆으로 보내고 싶어요, 만약에. 그러면 엘보를 꼽는 거죠. 이렇게. 예, 그리고 방향을 조절하는 겁니다. 예. 그죠? 방향을 조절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요 슬라이딩은 마찬가지예요. 예. 물소리가 안 날 정도로 물을 여기 수위를 높여주시는 만큼 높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엘보를 조절해서 어느 정도 방향을 맞추셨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나는 옆쪽으로도 쏘고 앞쪽으로도 쏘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 저희 여기 이 엘보 저희 사이즈 정보를 올려 드릴 테니까 T자로 연결하셔도 됩니다. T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T자가 연결되면 이렇게 물, 물이 나올 수도 있겠고, 그죠? 그다음 여기서 T자를 바로 꼽아서 요렇게 요렇게 하셔도 되고, 하여튼 그거는 엘보까지는 저희가 무상으로 지원해 드리는데요. 그 다음부터 T자나 그 부속품들은 나중에 별도로 저희 공지를 할게요. 아니면 별도로 구입하셔도 돼요. 아크릴 엘보, 뭐 아크릴 T 이런 거 검색하시면 다 판매하는 데가 있으니까요. 네. 자, 요렇게 세팅이 끝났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네, 어떻습니까? 굉장히 세련되고 굉장히 좀, 음, 클리어하지 않습니까? 정말 이때까지 보지 못했던 배면 섬프라고 저는 생각해요. 입출수구가 다 분리가 되고 <clears throat> 나중에는 출수구만 교체할 수도 있고, 이 색깔도 나중에 커스텀으로 뭐 형광이나 뭐 이런 걸로 포인트 줄 수도 있고, 그죠? 예, 너무 괜찮은 아이디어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예, 똑같습니다. 담수 배수 설치 방법은 똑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과제 박스는 뭐 육백 같은 경우는 여기에 하나, 둘 이렇게 들어가요. 그리고 여기는 스키머가 들어가고, 그런 다음에 뚜껑을 이렇게 다 장착하시면 깔끔하게, 예, 세팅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됩니다. 그리고 담수용은 중간에 양말 필터 옆 공간에 여기 유동성 여과제 박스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옆쪽에 여기에 요거 사이즈는 똑같거든요. 사십오 큐브나 육백이나 요거를 꼽아주시면 뭐 똑같이 운영하실 수 있어요. 예. 솔직히 말씀드려서 뭐 웬만한 뭐 외부 여과기나 이런 거보다는 비교가 되지 않을 거예요, 아마 분명히. 그리고 요거는, 요거는 저희 양말 필터를 구매하시면은 <clears throat> 저희가 말씀드렸는데 드리는 뚜껑입니다. 뭐냐면 물이 이쪽으로 들어갈 때 이게 낙차 소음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 요걸 살짝 돌려서 요, 요, 여기 구멍을 막으면 요쪽 수위가 조금 올라가겠죠? 그러면 소리가 안 나요. 네, 그런 용도로 쓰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운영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저희가 이제 요게 이제 담수용입니다. 담수용. 여기 aeration을 제가 꺼볼게요. 처음에 다 껐다. 그리고 여기에 유동성 여과제 박스가 있고요. 앞판이 투명이에요. 저희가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투명으로 만들었어요. 유동성 여과기, 양말 필터, 여과제, 여과제. 뭐 저는 여과제를 그렇게 과하게 넣는 편은 아니라서 이 정도로 채웠고요. 뭐 여러분들도 여과제가 몇 리터 들어가요? 그러면 제가 대, 답을 못 해드립니다. 종류가 너무 많아요. 예. 그러니까 과하게 하지 마시고 뭐 삼 리터 정도를 구매하셔서 넣어보세요. 그리고 나서 어우 씨 너무 부족한데 하면 삼 리터를 더 사시면 되고, 또 삼 리터 더 사시면 되고, 막 박스에 꽉 채워서 운영하지는 마세요. 그러면 물 흐름이 아무래도 로드가 걸리기 때문에 좋지 않아요. 적당하게요. 저 정도 여과제만 해도 어마무시하게 들어갔다고 저는 생각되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 입수되는 여기, 여기를 찍어 주셔야죠. 처음에 세팅하면 이 형, 이 상태가 되죠. 네. 이 상태가 되면 저기 낙차가 안 생기잖아요. 그죠? 지금 그냥 물이 일자죠. 수조물이랑 오버플로우 박스랑. 근데 여기 슬라이딩, 여기 슬라이딩 되는 부분, 요 판을, 요 판을 위로 들어 볼게요. 밑을 찍어 주시고 위로 들면 조금씩 들다 보면 들다 보면 어때요? 낙차가 생기죠. 낙차가. 네. 낙차가 생깁니다. 그죠? 물이 떨어집니다. 수조물이 저쪽으로 떨어지게 돼 있어요. 네. 조금 더 줄게요. 뭐 이 정도. 그러면 이제 상부에 있는 유막들이 싹 빨려 들어가거나 뭐 물 흐름도 굉장히 좋아지고 뭐 산소 공급도 많이 되겠죠. 그 출수구, 아까 보여드린 출수구요. 처음에는 저희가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제작을 했었단 말이에요. 처음에 외부 배면 섬프는 물이 그냥 흐르잖아요. 이게, 이게 지금은 안 들리겠지만 엄청 시끄럽거든요. 밤 되면 이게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슬라이딩을 꼽아서 이 물량을 조절하는 출수물, 출수량을 조절하는 이 슬라이딩을 조금씩 내리면 어때요? 네. 내리면 출수구에 수위가 올라가죠. 어. 수위가 올라가죠, 점점. 네. 이렇게 되면 이 정도까지 수위를 올리면 예, 떨어지는 소음이 거의 나지 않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죠? 원래는 이렇게. 근데 여기를 조절하는 거죠. 뭐 한 반 정도 나는 맞추겠다. 뭐, 뭐, 한 이 정도 맞추겠다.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너무 좋지 않습니까? 그리고 방향이 앞쪽으로만 오니까 요거를, 요 엘보, 저희가 챙겨 드린다는 요 엘보를 여기 꼽아, 꼽아 볼게요. 여기 꼽으면 저쪽으로 흘러 들어가잖아요. 물론 앞쪽으로도 조금은 나와요. 저게 완전 밀봉된 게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대체적으로 방향을 이렇게 빙빙빙빙 돌릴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리고 위아래로 살짝씩 조절도 가능하고요. 이 엘보를 살, 살짝씩 조절도 가능하다는 거죠. 네. 너무 괜찮은 어, 부분 같습니다. 그리고 에어를 틀어 보겠습니다. 담수입니다. 여기 aeration이 유동성 여과기 밑에 여과제, 여과제, 아, 여과제 여기는 한 개가 달려 있어요. 딱 틀면, 네, aeration이 공급되죠. 공급되니까 여기 수위가 올라갔습니다. 수위가 올라갔을 때는 위로 들면 수위가 내려가죠. 예. 요 소음을 이제 요 수위로, 예, 고객님들께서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양말 필터링도 잘 되고 있고, 여기 잘 빨려 들어가니까요. 예. 여기에 어마무시한 aeration 양들이, 예, 수조로 계속 유입된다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저기 보시면 저기 찍을 수 있겠나? 수조랑 배면 섬프랑 일자로 되어 있죠, 그죠? 쭉 타고 올라옵니다. 이 걸리는 게 아니에요. 네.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저희 원시가렛, 뭐 요거는 아실 거예요, 그죠? 원시가렛도 여기 다 투명으로 만들었어요. 일부러 보여드리려고. 잠그면 그냥 평상시대로. 그러니까 물이 떨어져서 요렇게 갔다가 쭉 와서 요렇게 흐르는 아주 독특한 구조예요. 그리고 aeration을 키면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그럼 저희 니모 친구들 세 마리가 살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저희 시가렛 제로입니다. 제로. 네. 여기 보시면 중간에 스키머 있죠. 네. 그 다음에 양말 필터를 거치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흘러서 리턴으로 되는, 여기는 엠디피 이천오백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엠디피 이천오백이 들어가 있고, 물량은 오리주둥이로 저희 원래 들어가는 그 라인 그대로예요. 굉장히 좋아요. 네, 물 흐름도 그렇고. 저는 에이티오 보충수통을 저기 달아놨습니다. 여기 보면 보충수통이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 저희가 항상 말씀드렸죠. 미세 버블이 하나도 없습니다. 수조 안에는. 그 양말 필터에 다 걸리니까요. 네. 저희 여과재 박스에는 저희 라이브락 쪼가리를 저렇게 채워, 채워놓고요. 네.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삼십오 큐브죠. 아이고. 삼십오 큐브 시가렛 내부 배면, 네, 제로 제품입니다. 지금 뚜껑은 지금 오픈되어 있는 상태고요. 음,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것도. 그리고 이번에 출시하는 어, NEED, NEED 외부 배면 섬프. 이제 ball top은 이렇게 형성이 될 거예요. 요게 이제 보충 수통을 구매하시면 여기다가 이제 ball top을 장착하실 수 있거든요. 아이고, 음. 여기다가 ball top 프레임에 그러면 여기 이제 물이 줄어들었을 때 공급이 되겠죠. 여기 보충 수통에는 저희가 피팅이나 뭐 연결 호스를 다 드릴 거니까, 아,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어, 출수구 부분에 여기 아까 조인한다 그랬잖아요. 조인을 하면 이게 요거 밑으로 좀 나와 있죠. 요 부분이 수조가 여기에 딱 놓이게 됩니다. 요, 요 안쪽으로. 그러니까 여기에 저희가 실리콘 링을 드리고 쪼으는데 여기에 한 방울씩 떨어진다 해도 수조 안으로 떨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밖으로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거기에 뭐 물이 새서 뭐 밑에 다 젖으면 어떡하죠, 뭐 그런 생각 상상을 안 하셔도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하여튼 그렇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정말 신경 많이 써서 준비했어요. 저희도 요즘 일정이 많이 바쁘지만 어, 꼭 빨리 출시하고 싶었고 뭐 여러 가지 복합적인 기능을 전부 다 집어넣고 싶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제품 NEED 외부 배면 섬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 뭐 내부 배면이 공간 차지해서 싫으신 분들은 뭐 또 다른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담수하셨던 분들, 담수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새로운 스타일의 또 여과기가 또 탄생된 거니까 예, 많이 좀 사랑해 주셨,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금액이나 이런 거는 카페하고 전부 다 공지하고 다 올릴 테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예, 아마 발송은 다음 주부터 이루어질 거예요. 아마 빠르면. 그렇게 알, 알고 계시면 되고, 중간중간에 뭐 달라지는 부분이 있거나 뭐 보완되는 점이 있으면은 그때그때 다시 또 올 영상이나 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뭐 오랜 시간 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다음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쑥 한번 찍어주세요. 네, 굉장히 네, 오랫동안 예, 밤을 새서 도면화한 제품입니다. 예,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